안녕하세요 여러분. 오늘은 호죠타카시 종이접기 작품집에 나오는 이렇게 생긴 무이랑 백조랑 연결된 작품을 접어볼 거예요. 난이도는 좀 어려우니까 잘 따라하세요. 먼저 종이 한 장이 필요해요. 저한테 이게 바닷물색이거든요. 그러면 이게 나중에 이게 될 거예요. 이 백조색은 이렇게 뒤집어야 돼요. 그래야지 나중에 이게 백조색이 돼요. 먼저 반을 접었다 펴요. 가운데 맞춰 접어요. 펴요. 뒤집어요. 뒤에 접던 부분을 다시 접고 이렇게 들면서 이렇게 반 접으면서 이렇게 가운데 선에 맞춰 접어요. 반대쪽도 또 다시 접어요. 이쪽 모서리가 이쪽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접어요. 펴요. 이렇게 들면서 이게 가운데 선에 만나도록 접어요. 그리고 이렇게 밀면서 더 접어요. 밀면서 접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이렇게. 반대쪽도 똑같은 과정으로 접어요. 접었다 펴요. 안으로 넣어 접어요. 뒤집어요. 끈 모서리와 이쪽에 지점으로 접어요.
일단 이렇게 위로 올려 접어요. 이렇게 손 냈다가 펴서 이쪽 위로 올려 접고 또 해서 이렇게 올려 접어요. 가운데 선에 맞춰 접었다 펴요. 다 펴요. 뒤집어요. 한쪽을 당겨서 한쪽 부분을 펼쳐요. 그럼 이런 선이 남죠? 선대로 선을 내요. 다 접으면 이런 모양이 돼요. 이거 이렇게 정리를 하면서 오므려 접어요. 이렇게. 반대쪽도 똑같은 과정으로 접어요. 이게 좀 어려울 수 있어요. 열린 함몰 접기예요. 뒤집어요. 그중에 접었던 선 이쪽에서 이쪽이었는데 입에 고정됐죠. 그래서 이만큼 접으면 그 다음에 그전에 접었던 선대로 오므려줘. 이렇게 펼치면서 접어요. 안으로 넣어 접어요. 밖으로 빼어 접어요. 이렇게 돼요. 그 다음에 끝부분을 뒤집어요. 뒤집으면 이렇게 돼요.
자, 이쪽 옆부분을 벌려요. 그럼 이쪽 안에 이렇게 길쭉한 선이 남아있죠. 이 선대로 이렇게 넣어줬고 위쪽을 올려줘 보면서 이렇게 패드를 감싸요. 그리고 이쪽 뒤에 튀어나온 이 흰색 부분 있죠. 이걸 뒤로 넘겨서 접어요. 그 다음에 이쪽 모서리가 제일 끝, 이쪽 모서리 닿도록 접어요. 반대쪽도 똑같은 과정으로 접어요. 펴요. 또 맞춰 접어요. 펴요. 완성됐습니다. 좋아요, 구독 꾹꾹 눌러주세요.